연보라라 해야 되나? 약간 보라에 가까운 핑크예요. 보라색이 조금 가깝겠다, 그쵸? 보라에 가까운 1.6m와 그 다음에 여기 하늘 하늘 하늘거리는 지금 요거는 980mm, 그 다음에 얘는 300mm, 요렇게 세 가지가 지금 저희 세트 구성으로 지금 대박 할인 행사를 진행 중에 있죠. 나는 이것저것 다 하고 싶어요, 한번 써보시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, 원래 가격이 이렇게 하시면 59,850원에 뭘 드리죠? 요렇게 우리 무지개볼 조리채 얘를 드리고 있죠. 그쵸? 휘뚜루마뚜루 잘 씁니다. 얘를 드리고 있는데, 그 전에 제가 오늘 뭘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제가 오늘 수요라방에서 해먹어보고 너무 반했잖아요. 이거 오징어 이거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한번 데워보려고요. 오징어가 그때 봤을 때보다는 조금 많이 크더라고. 오징어 좀 이만히 크대요. 나는 저기 시장 가서 사가왔는데 억수로 크더라고. 그래서 얘를 넣고, 아시죠? 이렇게 지퍼백에 사용하듯이 이렇게 똑똑똑 잠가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실 때는 어떻게 한 두 개 정도 우리 하트팀장님이 설명 잘 해주셨죠. 그죠? 요렇게 전자레인지 돌리실 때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 구멍 한 두 개 정도만 딱 열어놓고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되거든요. 여기 오징어 커가지고 일단 5분 돌려볼게요. 왜냐면 뭐 전자레인지가 좋은 게 그거잖아요. 아시다시피 뭐가 좋겠어요? 요리가 좀 덜 됐다 싶으면 뭐 많이 돌리시면 되잖아. 그쵸? 적게 돌리시든 많이 돌리시든, 그쵸? 정지, 다시. 응? 죄송해요. 우리 전자레인지를 잘 쓸 줄 모른다, 그죠? 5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커가지고 제가 전자레인지에 5분 돌렸어요. 이거 수요라방 우리 다둥이 지부 가가지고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해가지고 좀 꾸덕하게 맥반석 오징어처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데우시면 돼요. 그냥 오버쿡 하시면 당연히 더 조금 뭐라 그러지, 쫄깃쫄깃한 그 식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. 아니고 나는 그냥 오징어 조금 데쳐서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조금 그냥 한 5분 요렇게 있잖아요. 얘가 익었다 싶을 정도로 중간중간에 모르겠으면 확인하면 돼요. 전자레인지는. 그쵸? 제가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모든 제품들을 사랑하잖아요. 요리를 잘 못하니까. 아시죠? 지부장님 오셨네요. 오징어 진짜 맛있겠죠? 그죠? 오실래요? 부산으로? <laughs> 고고고! 자, 오늘 제가 잠시 얘가 터져버리는데?
얼마나 요리를 못하면 전자레인지도 하나 끼울 줄 몰랐네. 전자레인지 유리판을 제대로 탁 고정하고 딱 넣어야 되는데 이것마저도 못해가지고 달그락 달그락 이러고 있습니다. 톡톡팀장입니다. 그쵸? 멤버님들 아시죠? 사랑합니다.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요거 지금 세트로 가져가실 것 같으면 59,850원에 여유분이 몇 개 남아있어요. 남아있는데 수량은 많지 않거든요. 요렇게 조리채, 무지개 볼 조리채를 주는. 근데 나는 뭐 이런 거 뭐 수쿨이 들어있는 볼 싫고 그냥 실리콘 백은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, 분명히. 아까 오늘 우리 은하님 들어오셨죠? 은하님도 그러시더라고. 제품 잘 받았어요 하고 문자가 오고 나서 바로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이더라고. 저 오늘 오징어 해 먹을 거예요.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저도 완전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, 어머, 저도 지금 오징어를 하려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려고 했거든요. 어머, 은숙이 언니 들어오셨네요. 오늘 공연이 많아갖고 못 들어온다 하시더니 감사합니다. 방송 참여하신 거 감사합니다. 요렇게 지금 세트 구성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, 아니면 나 요 실리콘 요것만 한번 써볼래, 뭐 오징어 데치고 그 다음에 뭐 브로콜리 데치고 계란찜만 해먹어도 이거는 돈 좀 뽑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얘 나눔으로 특별히 한번 진행 한번 해봤어요. 뭐냐면 요렇게 세 가지 구성에 오늘 다둥이 그 라이브에서도 들으셨죠? 36,000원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근데요, 진짜 이 뭐라 그러지? 왜 실리콘백을 쓰지? 왜 쓰지? 라고 했는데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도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수비드 기능, 우리 중탕 끓는 물에 이렇게 툭 넣어가지고 중탕 기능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븐 안 되는 데가 없어요. 그리고 냉동실 들어갑니다. 그러면 야, 우리 앵간한 이게 냉동실에 이래 보면 정말 진짜 비닐봉지 막 구디 구디 이래갖고 많이 넣어 놓으셨죠, 우리 멤버님들. 솔직히 한번 고백 한번 해줘 봐보세요. <laughs> 전 제가 봤을 때는 100% 비닐봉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비닐봉지는 1회용이잖아요. 1회용 말 그대로 쓰고 바로 버려야 되는 제품이에요. 그러면 지구가 많이 아파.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 진짜 환경을 조금 나도 생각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타파웨어를 하면서부터 더 그 생각이 너무 더 간절히 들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일회용이 아니잖아요. 쓰고 씻어가 하고 또 쓰고 말리가 털어가 또 쓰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그대로 이래가지고 파도 썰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냉동실에 넣었다가 아이고 내 오징어 좀 먹고 싶네 하면 이렇게 탁 전자레인지 바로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요리해가지고 바로 드실 수도 있고 주부가 얼마나 편합니까? 저는 타파웨어를 만나와서 진짜 이게 일상이 좀 편안해졌다, 더 많이 편안해졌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렇듯이 저희 멤버님들도 저와 같이 좀 편리한 생활을 누리셨으면 싶은 마음에 이렇게 지금 요 나눔가 진행을 해봤고요. 아니면 나 요거 탐나요 하시는 분들 있더라. 어제 아래 순영님 오시더니 난 저거 말고 요거만 주면 안 돼요 이러시더라고. 그쵸? 순영님 이거 25,000원에 낱개로 판매합니다. 사가셨죠 어제 아래? 그죠? 맞죠 순영님? 파만 썰어서 넣는 게 아니라 진짜 휘뚜루마뚜루 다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질감이 아마 이게 실물을 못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이 질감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질감이요 되게 부드러워요. 우리 애들 우리 아들 그거 하던데 이거 뭐지 촉감놀이 하고 하는 요즘 애들 막 말랑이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못지않게 부드러워요 진짜. 어머, 오징어 냄새 나요 벌써. 오버쿡 하면 안 되겠죠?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? 한번 깨라 보겠습니다. 엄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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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그마저도 똑바로 안 났네요 제가. 그마저도. 엄마야. 자, 보여드릴게요. 바로 열어서 보여드리고 싶다 이거. 김 보이십니까? 오, 오. 자, 뜨거우니까 이걸 잡고. 자, 데쳐졌어요. 그냥 맥반석 오징어 말고 있잖아요. 우리 어머 오징어 냄새 미쳤다 완전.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? 바로 이거 술안주인데요. <laughs> 이거 펼쳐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. 왜냐면 아 진심 우리 보통 오징어를 물에 데치면요 어떨까요? 뭐 이렇게 큰 다리까지 다 익었어. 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. 아 뜨거라 아 뜨거라. 조리도구를 미처 준비하지 못한 톡톡팀장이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있죠 있죠 바로 있죠. <gasps> 대박. 오징어 진짜 컸거든요. 근데 요 지금 제일 큰 거 1.6m에 넣고 그냥 접었어요. 그냥 막 안 들어가길래 꾸겨갖고 접어 넣었거든요. 자, 보시겠습니까? 놀라지 마십시오. 깜짝 놀라신다. 미자씨 지각했네요. 어서오세요. 지각 아니에요. 들어오서 보세요. 우리 보통 오징어를 데치면요, 물에 오징어에 맛있는 게 다 빠져나가 버려요. 근데 얘 한번 봐보세요. 오징어 진짜 컸거든요. 근데 봐보실래요? 이렇게 이거 보이십니까? 이거 이렇게 뜨거운 김 나는 거. 영미님 드시러 오세요. 가까이 계신 분들은 미자씨도 한번 와보세요. 이 진짜 물에 데친 오징어와는 향부터 달라요. 향부터 차원이 다르다. 진짜. 근데 반건조로 하면 맥반석 될 거예요. 근데 은하님 있잖아요. 반건조 말고 그냥 생물 있잖아요. 여기 좀 쌀 때 냉동해 놓은 것도 있잖아요. 괜찮아요. 넣어놨다가 조금 오버쿡 하잖아요. 많이 전자레인지에 많이 데우면요, 약간 그 쫄깃쫄깃한 그 반건조 오징어처럼 돼요. 근데 저 한번 먹어볼게요. 물에 데치면 이 오징어의 짠맛과 짠맛이라 해야 되나? 그 오징어의 향 있잖아요. 그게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여기 물이